2025년도에 개발자가 되기로 결정하셨나요? 아니면 그냥 취미로 또는 부업으로 개발을 배우고 싶으신가요? 또는 AI가 너무 미친 듯이 발전해서 기술의 중심에 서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그 어떤 이유에서든 소프트웨어 개발을 배우고 싶다면 이미 수만 명의 수강생을 가르쳐본 제가 이 영상 하나로 2025년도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코드팩토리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2025년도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순서는 소프트웨어 개발 입문하는 법, 심화로 진입하는 법, 필수로 알아야 되는 지식, 포트폴리오 만들기, 코딩 테스트 준비, 자격증 따기, 소프트 스킬 개발하기, 그리고 마무리 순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막연히 소프트웨어 개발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가장 먼저 해볼 수 있는 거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한 가지 골라서 배워보는 게 제일 좋아요. 초심자이기 때문에 가장 대중적이고 난이도가 낮은 언어가 제일 좋습니다. 만약에 도저히 못 고르겠다면 그냥 자바스크립트를 배우시면 돼요. 간혹 가다가 C부터 배우라는 정석을 무조건적으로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본인이 컴공 학생처럼 강제로 항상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는 상황에 노출이 돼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이 말은 무조건 거르세요. 저를 믿으시면 됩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은 입문 장벽이 매우 높기 때문에 내 학습 환경을 무조건 포기하지 못할 환경으로 강제로 만들어야 돼요. 정석은 나중에 돌아와도 절대로 늦지 않습니다. 내가 배우고 싶은 게 있다면 그 언어를 배우시고, 이게 베스트 케이스예요. 아니면은 그냥 자바스크립트를 하시면 돼요. 제 유튜브 채널에도 무료 자바스크립트 마스터클래스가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언어는 어떤 걸 배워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장담해드려요. 어차피 조금 지나면 언어는 수도 없이 많이 배우게 돼요. 그러니 일단은 가장 접근성이 높은 언어를 먼저 배우고 내가 진짜 프로그래밍 할 수 있을 만한 인재인지 작심삼일은 아닐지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고 나서 난 본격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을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이제 본게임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언어는 기본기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는 지금 ABC를 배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이걸로 우리가 문장을 완성하고 에세이를 쓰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이제 여기서부터 선택에 따라 기술이 조금 갈립니다. 수도 없이 많은 소프트웨어 개발의 카테고리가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대표적인 것들을 조금 한번 모아보면, 특히나 초심자가 조금 해볼 만한 것들을 모아본다면은 frontend, backend, 게임 개발, 클라우드 및 데브옵스 정도로 우리가 나눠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어떤 영역을 선택하냐에 따라 언어를 추가로 배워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은 이미 언어를 하나 배웠기 때문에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고 해도 큰 어려움을 느끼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가 언어라고 얘기를 하기는 하지만 사실 프로그래밍 언어의 차이는 사투리 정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럼 첫 번째로 frontend가 뭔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Frontend는 쉽게 말해서 사용자가 보는 영역을 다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웹사이트를 디자인하거나 앱을 디자인을 하거나 backend와 연동하는 작업을 담당을 합니다. 두 번째로 backend는 우리가 흔히 서버라고 부르는 영역이에요. Frontend로부터 요청을 받아서 로직을 처리하고 데이터를 영속하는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게임 개발이 있는데 이전에 말한 일반적인 개발과는 약간 다른 기술 stack들을 요구를 해요. 게임 업계에 취업하고 싶거나 게임을 만들고 싶은 분들이면 이쪽을 공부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및 DevOps가 있어요. 자, 이거는 초심자에게는 추천하기 약간 난이도가 있는 거기는 한데 어떤 서비스를 제작하든 대중에게 공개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배포라는 거를 해야 돼요. 배포를 할 때는 인프라를 어떻게 관리할지, 배포 파이프라인을 어떻게 설계해야 할지 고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영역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웹 frontend로 돌아가면은 웹 frontend는 필수 기술로 HTML, JavaScript, CSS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배워야 돼요. 무조건적으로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React 또는 Vue 중에 하나를 배워야 되는데 모르겠으면은 그냥 React를 추천을 드릴게요. 업계 standard는 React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React를 배우고 나서 Next.js를 그냥 배우시면 됩니다. 앱 frontend를 하기로 했다면 다양한 선택지가 있어요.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안드로이드 앱 개발, 그리고 iOS 앱 개발이 있습니다. 이건 그냥 하고 싶은 거 고르시면 돼요. 말 그대로 안드로이드 핸드폰에서 작동하는 앱을 만들고 싶으면 안드로이드 앱을 만들면 되고요. iOS, 그러니까 아이폰에서 작동하는 것들을 만들고 싶다면 iOS 개발을 배우면 됩니다. 그런데 조금 더 독특한 영역으로 가본다면은 안드로이드와 iOS를 하나의 소스 코드로 동시에 개발할 수 있는 영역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Flutter, React Native, Kotlin Multiplatform이 있어요. React Native는 Flutter 앱의 인기가 조금 시들었고 Kotlin Multiplatform은 너무 신생 기술이라서 초심자에게 추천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Flutter를 추천을 드립니다. 참고로 Flutter는 제 베스트셀러 강의와 서적이 있으니까 영상 설명을 참고해주세요. Backend를 하기로 했다면은 Spring, NestJS, Django, Laravel 같은 것들이 있어요. 각각 Java, JavaScript, Python, PHP라는 언어를 사용해요. 워낙 framework별로 특성이 강하기 때문에 수도 없이 다양한 기술들이 있고 현업에서는 하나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다양한 framework를 동시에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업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건 단언코 스프링입니다. 스프링 공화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우리나라는 스프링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가장 시장이 크기 때문에 무난한 취업을 원한다면 스프링이 가장 무난한 선택이 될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자바스크립트 backend인 NestJS가 있습니다. 자바스크립트로는 frontend 개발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 하나로 full stack, 즉 frontend와 backend를 전부 다 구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NestJS 대신 Express를 추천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그런 분들 말들은 그냥 듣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NestJS도 저희 베스트셀러 강의가 있으니 설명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Django는 파이썬 기반의 서버 framework고 Laravel은 PHP 기반의 서버 framework예요. 특별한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면 스프링이나 NestJS 중 하나를 배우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게임 개발은 나름 독보적인 영역이에요. 기업에서 많이 사용하는 기술은 Unity와 Unreal Engine이니까 이 둘 중에 하나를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및 DevOps는 초심자가 투입되기는 적합하지 않은 영역이에요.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하나의 framework를 한 사이클 경험하고 나면은 바로 경험하게 될 영역이니까 그래요. 클라우드 플랫폼으로는 아마존이 운영하는 AWS, 마이크로소프트가 운영하는 Azure, 구글이 운영하는 GCP가 있어요. 이 세 가지가 대표적입니다. 초보는 그냥 AWS 배우시면 돼요. 클라우드를 배운 후 더 재밌는 내용이 필요하다면 Kubernetes나 Terraform 같은 기술을 배워보셔도 좋아요. 내가 선택한 개발 영역을 충분히 학습을 했다면 개발자라면 누구든 학습해야 하는 지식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자, 데이터베이스는 어떤 기술을 선택했든 무조건 필수 지식이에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SQL이 바로 이 영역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PostgreSQL, Oracle, MySQL, MongoDB 등 정말 수도 없이 많은 데이터베이스가 현대는 존재하지만 대표적으로는 PostgreSQL만 알아두면 무난합니다. 자, 나머지는 다음에 여러분들이 실력이 더 늘고 나서 그때그때 배우시면 돼요. 자, 이 정도 배우고 나면은 이제 무언가 단순하게 하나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은 실력이 됩니다. 자, 이때부터 포트폴리오를 작업하면 돼요. 포트폴리오는 별거 없습니다. 자, 내가 배운 걸 기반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낸다면은 그게 전부 다 포트폴리오예요. 보통 초보분들은 어떤 토픽으로 포트폴리오를 제작을 해야 될지 고민을 진짜 쓸데없이 많이 하시는데 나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반려견에 관심이 많다면은 반려견 관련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되고요. 비트코인에 관심이 많다면은 비트코인 관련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돼요. 그리고 게임에 관심이 있다면은 게임에 관련된 포트폴리오를 제작을 하면 됩니다. 완전히 새로운 아이디어, 세상에 없는 아이디어를 우리가 만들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창업하는 게 아니고 포트폴리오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있는 거를 재구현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나중에 면접을 볼 때 내가 신나게 떠들 수 있는 주제라면은 아주 완벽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코딩 테스트 준비예요. 모든 기업들이 코딩 테스트를 필수로 보지는 않지만 큰 기업들은 대부분 코딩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기는 해요. 다만 알고리즘 실력자를 가려내자기보다는 최소한 기본이 돼 있는 개발자를 찾기 위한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고리즘 공부는 책 한 권을 사서 매일 아침 또는 저녁에 항상 같은 시간에 정기적으로 공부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꾸준히 하는 걸 목표로 하면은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하루에 투입을 하면은 제일 좋습니다. 여기까지 왔다면은 다양한 자격증에도 도전을 해볼 수가 있어요. 참고로 국가 자격증은 정말 비추합니다. 특수한 상황에 필수인 경우가 아니라면은 큰 도움이 되지는 않아요. 자격증은 클라우드 자격증 위주, AWS, Azure, GCP의 클라우드 자격증 위주거나 아니면은 쿠버네티스 자격증 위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발자라고 개발만 잘하면은 사람들이 안 놀아줍니다. 자, 하드 스킬만큼 중요한 게 소프트 스킬이에요. 소프트 스킬을 발전시키는 방법을 많이 질문을 주시는데 이건 하드 스킬이랑 똑같아요. 많이 해봐야 됩니다. 내 자신을 계속 외부에 노출시키세요. 스터디를 리드해보고 친목 모임에 참가도 해보고 멘토링 세션에 돈을 내고 가서라도 교류를 한번 해보세요. 계속할수록 분명히 능숙해집니다. 말씀드린 이 과정을 전부 성공적으로 마쳤다면 이제 인내와 지속의 시간입니다. 성장 과정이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더 이상 발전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거고 기약 없는 기다림이 너무 힘들 거예요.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있다고 느껴질 수도 있죠. 하지만 그게 성장이에요. 원래 성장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매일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잘 해내고 있다면 언젠가 다시 뒤를 돌아봤을 때 자연스럽게 성장해 있는 내 모습을 무조건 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흔히 우러러보는 높은 위치까지 달성한 사람들은 모두 같은 성장 과정을 겪고 버텨냈습니다. 제 수강생 중에서는 30대도 40대도 50대도 60대도 있습니다. 10대도 있어요. 비전공자도 있고 문과 출신도 있고 대학을 나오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굉장히 많은 배경의 사람들을 수도 없이 제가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그 무엇도 절대적인 제약이 절대로 될 수가 없다는 게 제 판단이에요. 제가 봐온 이 사람들이 그것들을 증명해냈으니까요. 2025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멈추지만 않으면 언젠가는 도착해요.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